소망이와 함께하는 소비자 이야기. 안녕, 나는 한국소비자원의 마스코트 소망이야. 오늘은 우리 모두가 포함되는 소비자 이야기를 해줄게. 소비자? 그냥 물건 사는 사람이잖아. 아니야. 소비자는 물건을 사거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주인공이야.
주인공이라고?
주인공이라고?
우리도?
우리도? 그럼, 우리 모두 주인공인 소비자야. 그런데 물건과 서비스의 다른 점이 뭔지 알아? 음, 서비스는 그냥 공짜 아니야? 아니야. 장난감, 연필, 옷 같은 것은 물건이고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고 학원에서 태권도를 배우는 것은 서비스지. 서비스 주세요 할 때 그 서비스가 아니구나. 맞아. 서비스도 돈을 내는 거야. 그리고 돈은 현금, 신용카드, 휴대폰 등 다양한 형태로 쓸 수 있어. 그런데 돈은 계속 늘어나지 않아. 그래서 돈을 똑똑하게 쓰려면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을 구별해야 해. 원하는 것은 다 필요한 거 아니야? 아니야. 필요한 것은 꼭 있어야 하는 것. 원하는 것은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괜찮은 거야. 아하, 그러면 밥, 연필, 가방처럼 필요한 것을 먼저 사야겠네. 맞아. 돈을 쓸 때는 먼저 필요한 것을 사고 그 다음에 원하는 것을 사야 해. 그런데 우리는 여러 개 중 하나를 선택하고 선택하지 못해서 포기하게 되는 것이 생겨. 그럼 어떤 소비가 잘한 소비일까? 돈을 써서 내가 행복해지는 것.
돈을 조금만 쓰는 것?
음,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야. 나의 만족감과 가격을 비교해봐야 해. 만족감은 높을수록, 가격은 낮을수록 소비를 잘했다고 할 수 있어. 이제 알겠지? 우리는 물건도 사고 서비스도 이용하는 주인공이라는 사실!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을 구분하고 만족감과 가격을 비교해서 돈을 써야 한다는 것도 알았어. 맞아. 똑똑한 소비 이제 어렵지 않지?